기름입니다.
저 노란 게요. 네.
아, 위에요?
이런 거, 이거. 예.
그때 오셨던 분이 저렇게 나가버리시더라고요.
해결해야지 막는다고 될 게 아닌데 진짜 분위기 안 좋네.
네.
물이 뒤로 와. <laughs>
여기가 2층에서 넘치신다 그랬었나요? 와, 진짜 오래됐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넘치셨던 베란다가
33이요? 아, 여기도 좁네.
어이구, 여기 좀 물 차 있다.
그리고 여기가 주방이고요.
예예.
세탁기 탈수될 때 꿀럭꿀럭꿀럭 하고 설거지 하다 보면
꿀럭꿀럭거리고 설거지.
아,
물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.
네네.
역류한 흔적이 있어요.
아이고, 이거 퍼내시느라고 고생하셨겠네 진짜.
<laughs>
<laughs>
오, 밤에 그러면 무서운데.
네.
열면 지금도 넘치겠네?
잠깐만요. 위에 한번 볼게요. 아, 차 있어요. 여기 위까지 차 있어요. 석션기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갖고 올게요.
같이 갑시다. 쉬운 데가 없네 오늘.
그러니까 다 배관이 왜 저 모양일지.
저번에 제가 이사 처음 왔을 때 여기서 물이 새가지고 여기까지 왔었거든요.
근데 이거 본드로 봉해 놓으신 것 같은데?
그때 오셨던 분이 저렇게 나가버리시더라고요.
아.
해결해야지 막는다고 될 게 아닌데. 만약에 구조적인 문제라면 또 생길 거잖아요.
네.
제대로 안 뚫어서 기간이 짧은 건지 꼼꼼히 일단
네, 꽂았습니다.
입니다.
네.
거기 물 빠졌을 것 같아요.
네, 빠졌어요.
그러면 거기 열어봅시다. 막힌 거야 뚫으면 되지만 중요한 건 우선 공용인지 아닌지. 좋아요.
기름?
기름이 있어.
아.
저기 입상이지. 위에서 오는 거랑 합류하는. 근데 여기 물이 차 있어.
네.
좀 더 뽑아볼게요. 여기 수위가 내려가나 좀 봐주세요.
네네네. 네. 오, 영향 받아요, 영향 받아요.
저 지점을 잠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여기가 1층이라고 한다면 2층, 3층 그 위에서 떨어지는 물이 저기서 합류해요. 비가 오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기 빗물들이 내려오는 게
네.
예, 위에서.
보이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물이 바로바로 차죠.
네.
막혀있기 때문에 저기가 물이 차 있는 거예요.
아, 지금 일시적으로 없어졌다가 다시 차는구나.
맞아요. 그렇죠. 그렇죠. 바로 차죠. 문제가 있는 지점은 공용 부분이 확실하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.
네. 해결이 가능.
해결해야죠. 해결 안 하고 여기서 어떻게 살아. 들어갔어요?
예, 들어갔고요.
오케이. 샤프트는 들어갈 수 있겠어 그러면? 아니면 그게 기름으로 막힌 거라면 샤프트를 건들면 물이 빠질 거고.
아, 한번 건드려 볼 만한 것 같은데, 왜냐하면 이런 이물질들이 있어요, 배관은.
오케이. 아, 오케이.
예.
좋아요. 오케이.
와, 쉽지 않네요.
네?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못 꺾든 기름이 있긴 한데
엄청난데요? 아우.
쉽지 않네. 와, 그럼 내시경은 거기 통과할 수 있을까? 일단 물이 빠지면 볼 수는 있겠지.
네. 혹시 키친타올 더. 네. 와, 오.
저희가 추가 장비를 좀 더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.
일반적으로 하는 작업하고는 진입이 못해서 못 꺾어 들어가는 것 같아.
네. 밑에도 많이 꺾여 있는 것 같은데.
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.
알력밖에 못 들어가겠구나.
이렇게 봅니다.
네. 테스트 테스트.
일단 물이 빠져서 봐야 돼. 여기 같이 와서 보시겠어요?
네.
지금 이제 보고 있는 구간이 공용 구간이에요. 위에서 내려오는 배관에 기름이 엄청 많이 있는 게 보이시죠? 누런 것들이 다 기름이에요.
네.
윗세들에서 쓰는 하수와 그 위에 옥상에서 내려오는 빗물이 전부 이 비좁은 50mm 관을 통해서 내려와요.
네. 어,
너무너무 작은 관이고요. 그리고 그 관 속에 기름이 많아요. 저희 내시경도 이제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.
네.
근데 얼마 안 가서 다시 눕죠.
네.
누웠는데 보세요. 얘가 뭐냐면 기름입니다.
저 노란 게요. 네.
아, 위에요?
이런 거, 이런, 예. 요 앞에서 다시 우측으로 또 꺾어요. 이 장비로 뚫었어요. 뚫었는데 아직 절반 이상이 남아있죠.
아, 네. 네.
얘까지 없애줘야 배관이 원래대로 넓어지는 거예요. 윗집에서 쓰는 하수들에도 기름이 유입이 되겠죠. 싱크대가 다 연결이 돼 있으니까요.
그쵸.
거기서 내려온 기름들이 다 이 주변에 쌓였던 거예요.
네.
저 위에 옥상에서 내려오는 우수를 합류해서 내려오는 이 관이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작고 너무 여러 번 꺾였어요.
네. 네.
그리고 기울기도 안 좋으니까 이 구간에 지금 기름이 잔뜩 쌓였던 거고요. 기본적으로 너무 좁아요.
네.
50mm 밖에 안 되니까.
네.
공용이 입상이 50밖에 안 된다는 건 가정집 한 집 쓰는 정도, 그걸 이미 세 집 이상이 쓰고 거기다가 비가 많이 오면 그 빗물까지 일로 유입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꺾어볼게요. 여긴 저도 아직 못 본데 꺾을 수 있을지도.
30mm 못 지나갈 정도로 막혀있네요. 그럼 지금.
옥상 3층, 2층, 1층에 사용하는 공용관 끝단 부분이 막혔으니까 이 집이 제일 낮은 집이므로 일로 넘쳤던 거죠. 주름관 가져오시고요.
네네.
나는 안 가도 되지?
네. 생각보다 대공사네.
샤프트 같이 부활할 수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아까 기름 때문에 안 들어간 건지 아니면 못 꺾는 건지 봐요. 지금 끌고 와서 좀.
자, 한번 봐볼게요.
정도는 못 봅니다. 아유, 코치엔 나가서 얘 하다가 끊어질 것 같아. 이건 다 빼버리고 제가 스핀을 볼게요. 감사합니다.
네.
오케이, 좋아요.
아, 여기가 기울기가 안 좋네.
그러네. 물에 확 잠겨있네.
이건 분쇄된 건가? 분쇄된 거 같죠?
네. 떨어졌네.
떨어진다.
오케이.
와.
그러면 이제 물을 틀면서 볼까요?
예.
진짜 기울기 안 좋네.
네.
물이 뒤로 와. <laughs> 이 지점은 이제 지하 바닥으로 떨어지기 전 구간이에요. 여기는 뻥 뚫려 있죠.
네.
내시경을 뒤로 빼면 물속에 잠겨요. 즉 이 구간에 물이 차야 댐처럼 넘어가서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. 저 물을 꺼도 이 뒤에 물은 그대로 남아있어요.
네. 네.
이 구간에 기름이 잔뜩 껴 있었구나. 지금 보시면 부서진 찌꺼기들이 흘러가지는 못하고 그냥 와류처럼 빙빙빙 돌잖아요.
아이고.
네.
안 흘러가고 저렇게 있는 거예요. 다 부서졌는데 그냥 댐처럼 고여 있잖아요. 호수처럼 고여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배관이 물을 꺼도 저 물이 안 줄어들어요.
어, 네.
기울기가 안 좋으니까요. 더 뒤로 빼볼게요. 이제 수면이 보이기 시작하죠. 여기는 정상 구간이에요.
음,
물이 아래로 흘러가는 게 보이죠? 렌즈 한번 닦아주세요.
네.
기울기가 좋으니까 시냇물처럼 물이 아래로 흐르는 게 보여요.
네.
그런데 저 앞으로 들어가면 훅 잠겨버리죠. 다시 뒤로.
네, 아까 여기 그리고 기름이 이렇게 껴 있었었어.
그렇지, 그렇지.
아, 그 부분이구나.
그거 싹 다 없어졌어요. 네네.
네네네.
완전히 다 제거됐어요.
고맙습니다.
어우, 해결돼서 너무
와, 다행이다 진짜.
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
와.
해도 쨍나고.
걱정이 한숨
<laughs>
그렇죠. 예, 오늘 저녁부터는 진짜 편하게 사용하셔도 되세요.
놓아졌어요. 아, 네. 조심히 가세요.
가보겠습니다. 네.